2020년 9월 29일입니다. 오늘은 제 봉장에 조금 멀리서 손님이 오셨는데, 제 이제 버릭으로 종봉으로 이제 몇 통 사 가실라고 사실은 손님이 오셨습니다. 손님이 오신 김에 제가 손님한테 제 봉장 요걸 이제 지금까지 제가 벌통을 보여드렸지만서도 손님한테 직접 이제 벌통을 한번 보라고, 손님이 보고 싶은 벌통 뭐 한 통을 보든 열 통을 보든 뒤집어라고 할 생각이고, 그 다음에 손님이 이제 제 봉장에 오가지고 느낀 점, 그것도 이제 질문하는 것도 또 답도 좀 하고 그럴 생각입니다. 자, 사장님, 얼굴 안 사장님 얼굴은 안 나오게 뒤로 한번 열어보이소.
어, 알았.
보고 싶은 거 뭐 어느 걸 보시든지. 예. 요래가 들어야 됩니다. 그냥 뭐 들어도 불 안 쏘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그 다음에 이제 사양기 있고, 그 다음에 예.
사양 있고 5매 1갈이네요.
예, 예.
아따, 벌 좋네.
그럼 뭐, 다른 것도 제가 덮을게요. 어느 걸 보시든지 간에, 돌 올린 난 두 통은 아니고, 오늘 조금 문제가 있어서 내남기고, 그것도 내나 오매일갈이고,
요것도 5장.
예.
5매 1갈이.
예. 요 세 통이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처음부터 이제 계속 보여주던 통이라.
보여준 통, 소통.
아,
요거는 오매 이갈이 돼 있는 통이고,
벌 좋습니다. 벌이 순하고.
그걸 진짜 순합니다.
아, 이거 놔두고.
예, 그거는 이갈이 두 장 들은 기고, 뭐 뒤쪽도 다 비슷할 기고.
이거 한번 볼까요?
예. 제가 이거 늘어갖고 보는 거 가마, 보여주는 거 가마, 제가 모르는 손님이 오실 때,
이것도 5매 1갈이.
예, 그것도 뭐 똑같습니다.
골고루 벌은 똑같습니다.
뭘, 우리 초보분들이 오가지고 보시면은 별로 샬라는 거지, 그럴 깁니다.
헛집도 없고, 순합니다, 벌이. 뭐 이런 벌이 있습니까?
응.
이거 보고 싶으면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, 맨 저쪽 가출하고 일장 맨 가출은 내가 캐한다고 이제 일매씩 들고, 그것도 이쪽 뒤로 가지, 그죠? 몇 면지 다 나옵니다.
아, 이것도 오매일갈입니다.
그것도 뭐 벌 똑같습니다.
골고루 똑같습니다. 어찌 벌이.
벌이 뭐 전부 똑같습니다, 제 벌은.
벌도 순하고, 헛집도 없고,
보통 우리 다른 집에 가보면은 벌이 이 정도 세력되면은 그 집이 화분 떨어지는 않고 막 블루가 돼가 있거든. <laughs> 근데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
예. 세상에 이런 벌도 있습니까?
집 없고, 그냥 얼굴 안 나오게. 사장님은 이 짝을 안고 나는 이 짝을 안고. 그 앉아도 괜찮습니다. 요 벌 간격이 1m, 1m 20도 안 될 거구만. 그래도 안 쏘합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고. 자, 이제, 오늘 오셔가지고, 요 대충 이제, 오신 지 지금 한 1시간 정도 되는 것 같는데, 영상 찍기 전에 이제 조금 또 둘러보시고, 그다음에 이게 대해서 이제 조금 궁금한 점.
그 헛집은 어떻게 하면 헛집을 안답니까?
그거는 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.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는데, 제가 요, 이제, 요 종자를 한 4년 내가 노력해갖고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종자를 다시 만드는 건 아닌데, 제 좋은 것만 자꾸 찾아가지고 그걸 갖고 이제 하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래 됐는데, 벌도 진짜 순하고 덧집이라고는 아예 없습니다.
예.
제가 5월달인가 덧집에 대해서 한 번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. 저는 우쪽으로 덧집 안 딴다고. 또 이제 사장님이 가갈 벌 통갈이를 또 할 낀데, 통갈이 하다 보면은 밑에도 덧집이 없습니다. 위에만 없는 게 아니고 밑에도 덧집이 없고, 또 그렇다고 소초집을 잘 안 짓는 것도 아닙니다.
예.
와, 이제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9월 5일날 제가 이제 요거 살 한번 늘어볼 거예요. 뭐 여기 요것도 다 똑같이 또 육매지야.
예.
여기 9월 5일날 소총 넣어준 겁니다. 그런데 21일 만에 딱 닦고 나와요.
사장님은 다른 분들은 보면 소초를 안 넣고 소비를 였는데, 소비 안 넣으면 축소를 시키는데, 사장님은 소초 연 이유가 뭐입니까?
예. 제가 여기에 대해서 9월 10일, 9월 5일 날 소초를 넣어주고 9월 10일 날 영상에 또 이제 그런 걸 한 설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소초 넣어준 거하고 무소비하고 장단점이, 지금은 그때 소초를 넣어주면은 지금쯤은 벌이 줄어들게 돼 있어요. 오히려 소초를 넣는 게 손해입니다.
예.
손해인데 매년 봄에는 벌 깨었을 때는 소초 넣는 게 영득입니다. 지금 소초 넣는 게, 그러면은 소초 넣었을 때 벌이 태어나가 있던 벌이 소초 집 짓고 겨울 식량을 다 주고 나면 죽어봅니다. 그 다음부터 태어난 벌은 매년 봄에 우리가 보통 2월 말이나 3월 초가 되면은 벌이 잘 자라다가 주춤하는 시기가 한번 생깁니다.
예.
그때가 충감현상이라 하는데, 이 소초를 넣어주면 그런 현상이 없어집니다. 그때 떨어질 벌이 겨울 식량 다 주고 나면 떨어질 부가 이미 없기 때문에 겨울 보온을 할 때는 벌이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.
예.
그런데 봄벌로 깨갖고 키워보고 나면은 소초 넣어주기 영득입니다. 충감 현상이 없기 때문에 그 이제 우리가 그 당시에도 제가 이제 차를 예를 들어가 설명을 했는데, 차가 속력을 붙여가 계속 탄력을 붙이고 올라가야 되는데 1월 달에 깨어갖고 2월 말 돼서 탄력을 조금 한 70km, 80km 가다가 갑자기 주춤했다가 또다시 탄력 붙이고 가면 힘들듯이 똑같습니다. 중감 현상이 안 생기도록 하는 게 안에 진짜 좋은 기고, 그래 하려고 하면은 소초를 넣어주는 게 아니에요. 충감 현상이 안 생깁니다. 그리고 헛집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특별한 노하우가 있는 건 아닙니다. 이제 제가 볼 때는 제 벌에서 그렇지 않나. 위에다가 한두 통은 블록에 지올린 게 있어요. 저쪽 끝에서 세 번째 긴강, 두 번째 긴강, 세 번째 긴강, 그거는 뭐 대기치 좀 지올린 것도 있습니다. 근데
벌이 그러고 골고루 다 똑같습니다.
제 벌은 전부 똑같습니다. 이 짝분지가 아니고 뒤에도 요 줄은, 요 안에 네 줄은 다 6매, 양쪽 가에는 다 5매, 5매는 다 4개 할 거, 6매는 8거, 뭐 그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이 통 저 통 할 거 없이 벌통을 딱 열어보면 전부 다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.
벌도 순하고,
예. 그러고 이제 아까부터 오셔가지고 보시지만서도 제 여기는 말벌이라고 하나도 없습니다.
예, 한 마리가 안 보이네.
예. 말벌이 와 없나 하면은 제가 5월 12일 날 영상 찍은 것도 14일 날인가 뭐 16일 날인가 모르겠는데, 그때 5월 12일 촬영분 해갖고 올린 게 있습니다. 그때 이제 말벌 트랩 달아가지고 말벌이 많이 잡힌 것도 보여드리고, 그 당시에 내가 올게 꿀이 안 날 기다. 그 당시에 촬영한 게 아카시아 꽃도 제대로 안 피는 것 같고 냉해 때문에 꿀이 안 날 기다 하는 것도 제가 이야기를 한 적도 있고, 그러고 8월 5일날 제가 또 이제 8월 6일부터 6, 7, 8일인가 3일 동안 비가 왔는데 8월 5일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아, 오늘은 말벌 잡기 제일 좋은 날이다고 이제 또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.
여보세요.
그때 이제 딱 찍고 나서부터는 말벌이라고 사실은 없습니다.
어,
지금이라 찾아보려고 하면은
이야기한다고 지금.
한낮을 일하면은 한 두세 마리 보일란가? 아예 안 보입니다. 그러고 제 벌은 워낙 순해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오가지고 이래 앉아갖고 이래 이야기를 벌통과 벌통 사이에 양쪽으로 소문이 이리 한 1m 조금 더 될란가 이래 있는데도 아예 쏘는 거 없습니다, 벌이.
예. 참 순합니다, 벌이.
예. 그러고 이제 통갈이 하는 거 저거 한번 찍어볼까요?
예. 예, 예.
예. 됐다. 이거
다 갖고 가십니다.
<laughs> 야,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저는 안에, 사장님은 안에 망을 가오지야.
예.
저는 안에 망이 안 들은 겁니다. 보통 사람들이 이 망이 안 들면 벌이 빨리 죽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닙니다.
벌 좋습니다.
사실은 제가 판매하는 걸 요 소비장을 빼고 준다 했거든요.
예, 예, 예.
근데 사장님 오시는데 내가 이거 빼고 드릴 수가 없다, 이거 지금.
아, 다 새끼 많이 친한다.
산란도 멋지게 됐지야.
예.
중간에만 싹 까놓고 이쪽으로 산란 싹 다 됐고.
진짜 멋진다. 알람 멋지게 돼 있네.
올게 그치 산란 잘 안 나오는 해에 사실은 산란 이리 받기가 조금 힘듭니다.
예.
아, 맞네.
여왕요 있네. 밑에 고 있네. 다 찍어봐라. 어디 갔노?
벌, 그 차이 순합니다.
아니,
그 있네.
이 사양기 고도, 이 사양기를 제가 못 빼고 줍니다. 이 사양기 못 빼고 주는 게 아니야. 벌 털기가 힘들어요. 사양기 속에 있는 게.
거기 많이.
그럼 이거는 사장님 하시면 되겠네. 아따, 벌 진짜 순합니다.
저는 주인이라서 안 수한다 하지만서도 그래. <laughs> 손님도 아예 안 수합니다. 예.
대포. 들어가라고 문 열어놨어요.
자.
이렇게나 벌이 순합니까?
<laughs> 통갈이는 이제 이미 끝났고, 요 한 통만 찍으면 되고. 아, 자, 지난 한테로. 자, 이제 내일 모레 되면 추석입니다. 우였던 우리 구독자분 추석 잘 보내시고, 추석 쉬고 나서 다시 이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.